여러분 안녕하세요. 따님입니다. 요즘 태국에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. 한국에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태국이라는 나라는요. 이 정치적, 경제적 이런 것들이 지금 성숙되어 가는 이런 과정에 있기 때문에 민주화, 자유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요. 조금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자, 언제나 그렇듯이 태국 사람들도요. 슬기롭게 잘 극복을 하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요. 이렇게 다시 힘을 써줄 거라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태국에 사는 한 외국인으로서요. 태국의 정치에 대해서, 또 경제, 문화, 이런 것들에 대해서요, 제가 뭐라고 창견을 할 수는 사실 없습니다. 그만한 수준도 없고, 지식도 없고요, 다른 나라 사람들에 대해서요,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죠. 자, 아무튼 태국도요, 빨리 이 시국을 잘 이겨내고, 슬기로운 힘을 모아가지고, 경제도 발전되고, 정치도 발전되고요, 이렇게 해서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되어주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태국의 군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태국도 마찬가지로요, 젊은 남자들, 청춘들이요, 이 몸을 바쳐서 조국을 위해서 열심히 싸워주고 또 일을 해주고 이렇게 모병을 하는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. 보시는 화면에 이 영상은요. 이산 지방의 한 공공기관인데 이곳에서 태국의 젊은이들을 불러가지고요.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을요. 선택과 선별을 하는 그런 날입니다. 자 태국의 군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요. 제비뽑기를 합니다. 남자가 군인을 가고 싶다 이렇게 지원해서 갈 수도 있겠지만요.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 할 일이 많고 또 2년이란 시간이 조금 아깝기도 하고 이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국방의 의무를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어지게 되는데 한국과 달리 모든 젊은이들이 다군대를 가는 건 아닙니다. 재비뽑기를해 가지고요. 빨간색 공이 나오면은 군대를 가게 되고요. 또 검은색이 나오면은 군대를 안 가게 되는 면제를 받습니다. 오늘 이곳에 많은 모인 젊은이들이 어떻게 해서 군대를 가고 또 어떻게 해서 면제를 받고 이런 모습들을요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요 이 국방에 대한 의무 한국이나 태국이나 어떻게 지고 또 어떻게 젊은이들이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지 이런 모습을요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굿리나ครับ, 이소리네크. 또탄 มุกคนอื่นอยู่นะครับให้ท่านไปขยับรถออกให้ด้วยนะครับ

okay

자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요 어떤 사람들은 환호를 하고 면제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기분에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2년이란 시간을 군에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걸어가는 저 젊은 청춘들 저 커플은 과연 면제를 받은 건지 또 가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뭐 좋은 인생의 경험 또 성과 이런 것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요 태국이 요즘 많은 시국이 조금 어지럽고 좀 혼란스럽죠. 이럴 때일수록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가지고요. 다시 태국 재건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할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살고 있는 이 태국이란 나라 속에 이 국민들 태국 사람들도요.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건실하고 튼튼한 이런 조국 이런 미래를 같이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 발전하는 태국을 기원하면서요. 오늘 태국의 군인 이야기 군대 이야기 잠깐 한번 올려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목소리>